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워를 할 건데요. 제가 요즘 춤 영상을 많이 안 올리잖아요. 아, 그래서 구독자들도 줄어들고 그러잖아요. 제가 춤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는 좀 바쁘고 그래가지고 별로 못 올려요. 그래서 요즘은 로블게 영상에 빠져있어요. 제가 친구랑 로블게 많이 하거든요. 일단은 100명 달성하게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한 100만까지 가보고 싶네요. 아, 그거는 무리. 일단 김켈리 유튜브처럼 저는 유명해지고 싶거든요. 제가 김켈리님 진짜 팬인데. 먼저 가게 해드릴게요. 떨어질 수도 있어. 아, 아니! 아! 괜찮아요. 다시 올라가면 돼요. 야, 쉬워요, 타워가 꽤. 여러분들은 로블록스에서 어떤 게 가장 어렵나요? 저는 아파트먼트랑 월홉이 가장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은 가장 쉬운 거는 왠지 회오리가 가장 쉬운 것 같아요. 회오리는 제가 거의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일단 아파트먼트는 엄청 떨어진 적이 많고, 제가 자신 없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잼못타에서는 월홉에서 못 가고요. 아파트먼트도 계속 떨어지는 사람이거든요. 일단은 107명 달성해서 일단 너무너무 기쁘다는 걸 얘기했잖아요. 진짜 좋아서 좋아요. 아니 근데 애들이 100명, 100명 유튜버인 거 진짜 안 믿어요. 아니 100명 유튜브 됐다고 그래 알았어 라는 애들도 있잖아요. 너무 슬퍼요. 아, 일단은 100명 달성해서 진짜 잊을 수 없는 그런 날을, 아니 진짜 트롤짓, 와. 와, 진짜 트롤짓 너무 잘하시네요. 와, 트롤짓 고수이네요. 다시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와, 저 진짜 짜증나요. 아니 트롤짓, 하, 저 그냥 사다리로 이제 갈게요. 트롤짓, 와, 트롤짓 하는 사람 진짜 양심 1도 없는 거예요. 내가 트롤짓은 안 당하게 한번. 트롤짓은 이제 몇 번 당해봐서 괜찮아요. 트롤짓 방금 진짜 대박이었어요. 다시 한번 훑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진짜 방금 엄청 트롤짓 엄청 기세게 했거든요. 트롤에 트롤인 양심 하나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와, 진짜 양심 하나도 없어요. 와, 아니 저런 사람이 다 있네? 아니 세상에 못 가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아 진짜. 아, 저 이 타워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 진짜. 트롤짓 하는 타워도 아니고. 일단 트롤짓 타시는 분일 수도 있잖아요. 방금 무슨 뺨 때리는 소리가 어디서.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빨리 아파트먼트를 하고. 자, 진짜 몇 번 떨어지는 거예요, 저?
아니, 아니, 와, 이거 진짜 대박 양심 없다, 이거. 와, 이거 사람, 와, 양심이라는 게 1푼이라도 없네요. 제가 한번 양심 없다라고 적어볼게요. 아, 진짜 양심이 없으니까 양심 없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양심 없다고 말을 해야 되죠. 이 타워 진짜. 그래도 사람이 끝까지 하는 거랬어요. 내 나이가 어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